됐어요?
오케이. Go.
네, 박건우 핵잠수함 낚시 못한, 아니 다시 죄송합니다. 자꾸 헷갈리네. 지금 하도 꽝 쳤다고 막 이렇게 얘기해. 맨날 꽝 치잖아요, 이렇게.
Go.
여기는 제가 좀 옛날에 많이 왔던 데거든요, 사실은 워킹으로는. 다시 그죠. <laughs> 네, 박건우 핵잠수함 낭못남.
Go.
낭모캠입니다.
아, 지금 저희는 오랜만에 카약을 타고 낚시를 하기 위해서 춘천 고탄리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낚시 처음 시작할 때 참 많이 왔던 곳이에요.
맨날 꽝 치면서 믿어도 돼요?
오늘은 믿어도 돼요. 오늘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우리 뭐 따라완 적 없나? 여기? <laughs> 저거 도시어부 보니까 요즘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예, 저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저도 보고 있습니다.
정말 이덕화 선생님 짱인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여기는 그 저기 수몰나무 근처나 그 산 쪽으로 직접 이렇게 이동하면서 옛날에 낚시를 했었을 때 4자 후반, 5자는 못 잡았지만 4자 후반 막 48, 49까지는 확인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잔잔하니 물색도 지금 굉장히 맑아요. 그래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만 믿으십시오.
믿어보겠습니다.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잠수함. 자, 오랜만에 카약을 타보는데 표층 수온을 잠시 재봤더니 18도 정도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새물이 좀 들어오는 데라서 약간 물이 좀 차가운 것 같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20도 내외지 않을까. 물색은 점점 탁해지고 저기 수몰나무 근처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으로 도전해 볼 채비는 spinnerbait고요. Tail worm을 달아서 C-tail로 tail worm을 달아서 보시면 이제 수초 가장자리나 수초 엣지에서 이게 떨겨서 swimming하는 식으로 그렇게 한번 배스를 유도해 보겠습니다. 어디서 뭐 피딩하는 소리가 들린다? 내려가면서 한번 천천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수심이 너무 얕아. 이동. 자, 수온이 20도로, 아까 상층에선 18도 정도였는데 20도로 2도 정도 차이 나니까 내려가면서 한번 진행해봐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핵잠수함 Let's get it! 왜 반응이 없죠?
한 마리 잡아야 반응이 있죠.
알았어요.
블레이드의 떨림이 로드 끝에 이렇게 딱 전해지는데 좀 약간 뭐라 그럴까, 손맛이 좀 크게 온다 그래야 되나? 똥똥 때리면서 입질 감도가 좀 좋은 편이에요. 물 빠졌을 때 한번 제가 여기 고탄에 와봤었는데 그때 보니까 이쪽이 죄다 뻘이에요. 그래서 배스가 사실 있을 만한 데는 이런 수초지대 옆에 수몰나무 군락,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시면 갈대지대, 네, 갈대 군락 있죠? 저런 이제 지역에 좀 있을 만한 그런 한정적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천천히 다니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제 뭐 또 웜 낚시로 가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거 못 쓰는데.
프리릭의 웜 조그만 거. 헤드 타입.
아, 역시 조그만 거 쓰면 온답니다. 입질이. 저도 한번 써볼게요. 웨이트 훅에다가.
처음이세요? 예. 그러면 저기도 잘 나오는데 이 섬 뒤쪽에 배가 잘 나와요.
오!
반대쪽. 오! 잡았습니다, 드디어.
어떻게 잡았나요?
프리 리그로 이쪽이 갑자기 깊어지는 구간이더라고요, 이 라인이.
아,
수초대로 라인이 서 있고, 그래서 그쪽을 이제 프리 리그로 작은 웜을 쓰니까 나왔습니다.
한 2자 되나요?
3자까지 될 것 같아요.
3자?
네.
오,
그래도 힘은 좋네요.
첫수. 오늘 첫수 했네요.
예, 앞으로 더 큰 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잠수!
핵잠수함!
네, topwater랑 no sinker까지 써봤는데 저 섬 쪽에서 입질을 받을 수 없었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 그 수몰나무랑 석축지대에 좀 나무들이 많이 박혀있는 데가 보여서 여기서는 좀 약간 가라앉히는 낚시. 4인치 그냥 컷 테일이죠. Cut tail worm에다가 봉투 달아서 프리 rig 한번 던져서 입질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지인 분 저기 반대편에 한 분 계세요. 그래서 저희 낚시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이쪽에 아주 자주 오진 않다 보니까 딱 저희 보고 이제 포인트를 딱 설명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현지인 선생님의 말씀 한번 믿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제 점점 해가 뜨면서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고 있어요. 지금 옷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저쪽 가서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핵잠수함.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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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끌고 가지, 줄 끌고 가지, 줄 끌고 가지. 잡았어.
작아, 작아, 작다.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오우, 그래도 첫 배스. 오우.
그래도 2자는 되겠는데?
아니, 이자는 너무 30 조금 될까요? 자, <laughs> 근데 확실히 가을 배스 딱 보면은 좀 통통한 게, 때깔도 좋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옆턱에 정확하게 후킹이 돼서 올라온 녀석, 작은 녀석이에요. 큰 놈 한번 잡아보죠. 자, 핵잠수함! 핵잠수함! 정박하자. <laughs> 나가겠어.
날라갔어?
아, 여기 아까 봤는데 배스 새끼 하나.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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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늘이니까 여기서 저희 식사 한번 하겠습니다. 밥 먹자.
핫도그. 핫도그. 그림 같은 곳에서 그림 같은 햄버거를.
근데 그림은 그렇게 그림 같지 않아.
돼지 같아?
<laughs> 그냥 그림 같아.
맛있어. 오.
뭔데? 배스 아니잖아.
저건 배스 아닌 것 같아.
잉어잖아, 잉어. 그래서 3개 샀어. 2개 사려고. 맛있냐.
이거 맛있어.
먹고. 먹어.
괜찮아. 김밥 먹을 거야. 다 먹었죠? 그럼 이제 머문 자리는 처음과 같이 치우겠습니다.
빨리 치우세요.
같이 치워드릴까요?
아,
<laughs>
깨끗하게. 여기 단무지. 이거 놓칠 뻔했어.
단무지 같은 거 치워주세요.
벌레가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준 거 아닌데 일단 넣으세요.
그래서, 보이는 건 다 치워야죠.
네, 벌레가 단무지도 먹어요?
에, 넣으세요.
벌레 단무지도 먹어요?
먹지 않을까요?
<laughs> 안 먹지 않을까?
잘 아시지 않아요?
내가 어떻게 알아?
벌레잖아요.
개새끼야.
자, 이렇게 봉지에 담아서 카약에 실어서 갈 때 이제 챙겨가겠습니다.
저는 물만 가져가겠습니다.
핵잠수함!
쓰레기네, 이거.
핵쓰레기!
<laughs> 쓰레기.
<laughs>
네, 저희는 지금 간단하게 김밥이랑 뭐 해서 햄버거랑 해서 점심을 먹고, 좀 이른 점심이에요. 11시쯤 먹고 다 지금 연속이에요. 계속 이렇게 수초가 있고 수몰나무가 있고 고사목 같은 것도 몇 개 보이고 빠지 보이고, 저 건너편은 좀 직벽 라인까지 해서 이 보니까 이 바닥은 죄다 뻘이고요. 요런 좀 포인트 근방에 애들이 좀 붙어있지 않을까. 장비는 free rig랑 no sinker, worm을 좀 번갈아 가면서 뭐 spinnerbait나 러버 지그 같은 건 반응이 없으니까 이런 웜을 좀 3호 뽕돌에 curtail 4인치 이런 식으로 해서 던지면서 폴링 시켜보고 살살 바닥도 끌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후에 좀 덩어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한 4자 정도 되는 애들만 나와도 좋겠는데. 아, 나올만한데 안 나오네. 오! 별로 안 큰데 밖에서 올라와서 그런가? 왜 이렇게 힘을 써? 아우, 별로 안 큰데. <laughs> 여기 좀 고기가 이제 있네요. 아, 참. 얕은 데는 좀 없다가 이쪽이 직접 쪽으로 나오니까 no sinker로 천천히 떨구니까 딱 입질도 없이 딱 받아먹네. 자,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 자, 역시 뭐 no sinker였어요. 이거 뭐라 그러더라? 이 웜이, 제가 웜 이름 잘 모르는데 요런 javelin이라 그러나요? 아, 요런 3.5인치 웜에다가 no sinker로 폴링, 그냥 폴링이에요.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옆턱에 정확하게 후킹이 됐는데 작아요. 드래그 조금 풀리길래 좀 큰 놈인 줄 알았어요. 너무 작네요. 30이 겨우 되겠네. 그지? 네.
와, 그래도 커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야, 굉장히 작은 거고, 이쪽이 포인트가 지금 수심이 좀 나와요, 저쪽보다. 저쪽 수심이 안 나오니까 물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데 지금 여기는 물이 안 보이고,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4m? 4m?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빨리 노려서 좀 더 큰 놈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을 배스답게 채색은 좋네요. 그죠? 네. 자, 좋습니다. 고탄. 자, 춘천 때문에 배스입니다. 핵잠수함!
못하다 안 돼. 낭목캡 출동 됐어? 가볼까요? 어?
카메라 좀 내려.
뚜루뚜뚜루뚜루. 안 돼, 도망쳐야 돼. 따라오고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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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당한다! 겁나 빨라, 이씨. 안돼! 안돼!
아, 역시 OLB가 재밌긴 재밌어. 역시 똑같이 폴링 바이트 던지자마자 그냥 보네요.
그래? 그럼 나도!
<laughs>
나도!
이제 엄마 배스, 아빠 배스가 나와야죠. 와, 3점 배스! 핵잠수함!
이제 아빠 배스 잡아요.
응, 아빠 배스 필요해. 얘 혓바닥이 되게 딱딱하네.
물었어요? 잡았어요! 오, 뭐야. 오. 여기까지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거 같아. 잡았어. 와우. 배 쓰려고 한다. No sinker.
와우!
같은데 40 될 것 같아요.
따라온 보람이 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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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드래그 좀 풀고. 드래그 좀 풀어.
이야.
우와, 힘쓰는 거 봐. 너무 풀었어, 드래그. 조심하면 안 돼. 우와. 오, 40 그냥 넘는다, 40. 40 그냥 넘어.
요, 이거야, 이거.
그냥 넘어. 자!
우와!
핵배스! 드디어! 자, 이거 잡는 순간 사실 그냥 넘는다고 말씀드렸고요. No sinker pulling 되자마자, 아, 지금 자세가 좀 안 좋은데 자세 좀 잡고 얘기해볼까요? 베이트 릴 드래그이 지금 너무 잠가놔서 혹시나 8LB이기 때문에 그 라인 터질까봐 드래그 푸는 과정에서, 와, 자, 이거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거의 50이에요. 한 47, 8 정도 될 것 같은데, 와, 이런 배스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사이즈 좋네요, 진짜. 아까 저쪽 수몰나무에서 이런 녀석들을 봤었어요. 근데 입질이 없어요, 진짜. 입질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이 갈대밭 지역에서 no sinker를 노려보려고 왔었는데, 잠시만, 자. 자, 아까 수몰나무에서 이런 녀석들을 봤는데 입질을 못 받고 마지막으로 이 섬 주변 돌아보자. 그래서 갈대 한번 이쪽 포인트로 한번 no sinker를 떨겼죠. 자, 보시면은 그 3.5인치 원이 정확하게 옆턱으로 후킹이 됐고 입질이 굉장히 얕았어요. 쪽쪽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쪽쪽 한번 턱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이제 입질을 해서 작은 놈이겠지 생각하고 훅 세트을 해봤는데 이런 녀석이 <laughs> 나와주네요.
야, 핵잠수함!
자, 정말 오랜만에 만나보는 정말 핵배스입니다. 핵잠수함!
그래요, 힘내요.
아, 욕심이, 과도한 욕심이 백을 부르고. 입질이다. 풀고 있는데 잡혔어. 배스 맞아요, 배스 맞아.
신났어. 신났어.
작은 녀석인데 나무를 감아가지고 끌려 나오질 않았네요. 아, 지금이 제가 볼 땐 피딩 타임이 맞습니다. 자, 배스는 뭐 지금도 계속 보이니까 한 20마리씩 열대 마리씩 물려서 지금 돌아다니는 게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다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빅배스들은 아마 좀 약간 아래쪽에 있는 것 같고, 여기는 그 좀 작은 녀석들만 아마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더 이상의 뭐 마리수는 무의미한 것 같아요. 핵잠수함 뭐 지금 계속 던지면 아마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저희도 이제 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배스지만 마지막 이 배스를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자, 고탄에서의 <laughs> 마지막 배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핵잠수함. 네, 핵잠수함 오늘 낚시 마무리 하도록 다시 갈게요.
아, 왜 그래요? 맞다시도 아니고 계속 다시가.
네, 핵잠수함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낚시?
오늘 생각한 거보다 많이 재밌었어요.
사실 처음에 오전에는 그닥 그렇게 쉽지 않고 짜치만 나왔었는데 저도 그럴 줄 몰랐어요. 그럴 줄 몰랐는데 이제 오후 한 3시 정도가 넘어가면서부터 피딩 타임이 아주 활발해서 빅배스도 한 마리 만나고, 그리고 뭐 마리수는 뭐 진짜 원 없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이제 고탄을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은 10월 7일이에요. 8일인가요?
8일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10월 8일이에요. 8일날 기준인데 제가 볼 땐 지금 고탄이 가을의 정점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돼요. 좀 더 늦어지기 전에 고탄에 오셔서 낚시를 하실 때 오후 시간대에 오시면은 아마 마리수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낚시 못하는 남자의 소소한 팁이었습니다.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잠수함!